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 티비 방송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는 한동훈 전 대표는 보수의 새 지도자이다.
천지개벽 티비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의 정치 혼돈 속에서 보수의 지도자를 찾고 있지만 한눈에 이자가 보수의 지도자감인가 싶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진실하고 바르고 거짓 없는 바른 보수의 지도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짓말하지 않고 말과 행동이 똑같은 보수의 지도자를 찾기가 쉬운 것이 아닙니다. 보수의 지도자를 하려고 하는 자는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진실이 없고 용기가 부족하고 정의감이 부족합니다. 말로는 다 정의감이 있으나 정작 말을 할 때 용기 있게 바른 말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대장동 항소 포기해서 칠천팔백억을 국민의 돈을 날리고 했어도 누구 하나 용기 있게 나서서 앞장선 보수의 지도자가 없는데 한동훈 전 대표가 치고 나와서 항소 포기는 검찰은 다 죽은 것이라고 말하고 용산에 압력을 넣어서 결국 검찰이 항소 포기했다고 거세게 밀어붙이고 민주당과 용산을 싸잡아서 용기 있게 말해서 이 방송 저 방송 라디오 유튜브 출연하여 국민들에게 돌아갈 돈 칠천팔백억을 물어내라고 말해서 국민들의 속을 시원하게 하고 티비 방송할 때 한동훈 전 대표가 출연해서 말하면 이십, 삼 퍼센트 시청률이 올랐다고 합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한동훈 전 대표가 용기와 정의감이 같이 동감하기에 시청률이 높았고 방송국 유튜브에 후원금 슈퍼 제시 많이 모아졌다고 합니다. 그런 말을 해도 온몸으로 진실을 말하고 온몸으로 정의를 말하기에 국민들이 동감하고 이제 한동훈 시대가 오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론스타 사건도 사실은 승소해서 한동훈 전 대표가 이긴 것을 가지고서 총리 김민석이 이재명 대통령의 효과라고 말하자 한동훈 전 대표는 사정없이 총리 김민석 용산을 질타하면서 내가 법무부 장관일 때 론스타와 승소한다고 하니 민주당에서 나랏돈 가지고 정치한다고 질타하고 하지 말라고 말하고 만약 지면 한동훈 개인 돈으로 다 채우라고 하던 민주당 이재명 정부가 이제 와서 공짜로 밥상에 숟가락을 올려놓는다고 해서 또한 국민의 질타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보수의 지도자가 한동훈 대표뿐이 없다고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십이월 이십일일 경기도 고양시에서 진행하는 토크 콘서트가 이 분 만에 전 좌석 천오백 석이 다 매진됐다고 합니다. 이날 친한계 의원들도 참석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어떤 여성은 자기는 서울에서 한 대표를 자주 뵙기 때문에 토크 콘서트에는 안 들어가고 못 보신 분들이 와서 한동훈 전 대표를 보실 수 있도록 양보하고 옷 두껍게 입고 가서 문 앞에서 보겠다고도 했습니다. 이 마음이 한동훈 전 대표를 진실로 사랑하는 마음이고 지도자를 지지하는 순수한 마음입니다. 지도자는 국민이 억울하게 생각할 때 나서서 충분한 대비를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흘러가는 시대 정신을 바르게 읽을 줄 알아야 하고 이것이 정의다면 목숨을 걸고서 국민과 함께 싸울 줄 아는 보수의 지도자가 국민들을, 국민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정의를 위해서 싸울 줄 알아야 하는데 장동혁 대표는 싸울 줄 모르고 민주당에서 부동산 문제로 청년 서민들이 불안해도 장 대표는 대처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 전 대표는 대장동 문제 논스타를 가지고서 민주당하고 싸워서 이기고 국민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고 국민이 볼 때 한동훈 전 대표가 제대로 싸울 줄 알고 싸워서 이기네 하고 한동훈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티비 방송, 라디오, 유튜브에 한 달 스케줄이 다 차 더 이상 일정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하루속히 한동훈 전 대표가 국민의힘에 빨리 오라고 당원과 국민들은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 한동훈 전 대표를 장동혁 현 대표는 일 년이 지난 일을 가지고 당무 감사하라고 엉뚱한 짓만 하니 국민의힘을 가리켜 국민들이 손가락질하고 그러니 발전을 하겠습니까? 지도라고, 지도자라고 생각하는 자들이 시사성을 바르게 못 읽고서 엉뚱한 짓을 하는 자는 절대로 보수의 지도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되었지만 어떤 것을 해야 하는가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해서 헤매니까 국민의 지지도가 백 일이 넘어갈 때까지 계속 이십 퍼센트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국민의힘 지지도가 잠깐이 아니라 연속 백 일 넘게 이십 퍼센트대 지지도를 국민이, 국민에게 받는 것은 정말로 부끄러운 일이고 죄송한 것입니다. 집권당 민주당은 국민의 지지도가 연속 사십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어서 더 국민의힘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야당이 사십 퍼센트대를 유지해야 맞는데 여당이 사십 퍼센트대일 때 야당이 현재 정치를 어떻게 하는지를 생각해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백 일이 넘어갔는데도 어떻게 백 일 연속 이십 퍼센트대 국민의 지지도면 대표 스스로가 나서서 사퇴를 해야 된다고 국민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막 우기고 가면 국민의 당원만 우습게 되는 꼴이 아닙니까? 그냥 모른 척하고 그래도 철면피 깔고 막 가야 합니까? 국민의힘 백오 명 국회의원들은 다 죽었습니까? 다 같이 조용합니까? 함께 폭삭 망하길 바라는 것입니까? 그래서 지도자의 역할이 크다는 것입니다. 보수의 참 지도자는 한동훈 전 대표가 맞다고 말하고 한 대표가 국민 옆에 빨리 오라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대표가 국민 옆에 와서 국민의 힘도 살리고 나라도 바로 갈 수 있도록 잡아서 야당다운 야당이 되기를 국민들은 기다리니 한동훈 전 대표가 하루속히 국민의힘에 돌아오기를 다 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지개벽TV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참 고맙습니다.
천지개벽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티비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